자, 부등식을 여러 개 포함한, 아, 절대값을 여러 개 포함한 부등식인데요. 그때 절대값 속이 영이 되는 x를 기준으로 나누어서 범위를 나누어서 풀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 절대값 속이 영이 되는 x는 일이고요. 두 번째 절대값 속이 영이 되는 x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래서 일과 마이너스 이를 기준으로 우리는 총 세 개의 영역으로 나눠야겠죠. 여기에 마이너스 이, 여기에 일이 있다고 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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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구간, 두 번째 구간, 세 번째 구간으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구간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가 되겠죠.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면 음수, 음수고 절대값은 마이너스를 붙여서 벗겨야 되는데 첫 번째 절대값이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가 플러스가 되면서 엑스 마이너스 일, 얘는 마이너스가 돼야겠죠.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자, 얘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 자, 요걸 풀어주신다면은 x는 마이너스 팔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는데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팔보다 크거나 같은 해가 나온 거기 때문에 요 두 녀석에 의하여 x는 마이너스 팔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가 일 번 조건의 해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 구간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를 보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영 같은 숫자를 저 위에 있는 절대값 속에 넣어서 양수인지 음수인지 보시면 되는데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니까 얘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벗겨야 되는데 앞에 있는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바뀌겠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요놈은 어차피 양수니까 그냥 벗기면 됩니다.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어요. 자, 그래서 요 녀석도 이제 풀어주신다면은 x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와요. 근데 우리가 요 조건 하에서 요 해가 나온 거기 때문에 이때의 해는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요쪽 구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뭐 예를 들면 뭐 백 같은 숫자죠. 집어넣어 보면 둘 다 양수인데 얘는 절대값은 그냥 벗지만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부호가 바뀌어서 빠져나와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 다음 뒤에 있는 건 무난하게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그 요 놈을 이제 풀어준다면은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는데, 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x들에 대하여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은 x는 존재하지 않죠. 일보다 크거나 같은 x에 대하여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은 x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쵸? 그래서 삼 번 조건은 땡입니다.
자, 이것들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찾기 위해서 일 번 조건과 이 번 조건에서 이것들을 결합을 해서 우리가 최종적인 x의 범위를 찾아주셔야겠죠. 마이너스 팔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니까 x는 마이너스 팔에서부터 영까지가 되겠습니다. 정수 x가 될 수 있는 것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해가지고 총 아홉 개가 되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